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테라 미스티카입니다. 우선 게임 세팅에 앞서서 이제 간략하게 게임 승리 조건, 목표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라 미스티카는 이제 열네 개의 종족이 있는데요. 그 열네 개의 종족 중에 하나의 종족을 선택을 해서 게임이 진행되는 육 라운드 동안 가장 많은 점수를 올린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됩니다. 이제 그럼 바로 게임 세팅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이는 게임 보드와 신앙 보드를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게임 중에 사용할 이 컴포들을 잘 구분시켜 놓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보이는 총회 타일 그리고 마을 타일 또한 이런 식으로 잘 구분해서 배치를 하면 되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게임 보드판 위에 세팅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 보이는 여섯 개의 공간이 있는데 이건 이제 파워 액션을 할 때 쓰이는 공간인데요. 여기 보이는 이 액션 토큰을 이런 식으로 여섯 개를 배치를 해줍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게임 보드의 좌측에 나와 있는 이 라운드를 나타내는 공간인데요. 이 공간에 이제 득점 타일을 각각 배치를 해주면 됩니다. 이제 배치하는 방법은 이 득점 타일들을 다 섞은 후에 공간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공간에는 득점 타일 우측편에 이 게임 종료 타일을 이런 식으로 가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배치를 할 때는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이 득점 타일 좌측편에 이런 식으로 삽이 그려져 있는 것이 오 라운드와 육 라운드 때 만약에 배치가 되었다면 그 타일은 제거를 하고 남은 타일을 섞어서 그 공간에 배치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보너스 카드를 세팅하면 되는데요. 카드 세팅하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잘 섞은 후에 이거는 이제 플레이하는 인원수에 따라서 세팅하는 장수가 달라지는데요. 지금 현재 이 인풀 기준으로 다섯 장을 세팅을 했고요. 삼 인풀일 때는 여섯 장, 사 인풀일 때는 일곱 장, 오 인풀일 때는 여덟 장을 세팅하면 됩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시작 플레이어를 정하면 되는데요. 이거 시작 플레이어 마커고요. 시작 플레이어를 정한 후에 그 플레이어부터 먼저 종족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종족의 색깔에 맞는 이 토큰들을 다 가져가면 되고요. 여기 나와 있는 이 액션 요약 타일 또한 플레이어들에게 나눠주면 됩니다. 그리고 각각 색깔의 마커들을 이 토큰들을 모두 가져갔다면 그 위치에 맞게 이런 식으로 건물들을 배치를 해주면 되고요. 주택, 사원, 교역소, 요새, 성역 이런 식으로 다 배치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공간을 보면 이제 파워 그릇을 나타내는 공간인데요. 각각 일, 이 그릇에는 이제 숫자가 그려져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 오, 그리고 칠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을 텐데요. 거기에 이 파워 토큰을 그려져 있는 개수에 맞게 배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마커들을 여기 배의 영의 각과 삽의 영의 공간에 놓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게임 보드의 점수 트랙 이십 점에 배치를 하고요. 신앙보드의 영의 공간에 모두 배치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배치가 모두 끝났다면 이제 종족의 시작 자원을 받으면 되는데요. 그 시작 자원은 자기가 받은 종족 보드 우측 상단에 나와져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나와져 있고 이 자원을 받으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유목민이고 일꾼 두 개와 십오 원을 받게 됩니다. 이 시작 자원을 모든 플레이어가 받았다면 시작 자원 옆에 그려져 있는 신앙 기호대로 신앙 트랙을 전진시키면 됩니다. 이제 준비까지, 이제 종족 자원까지 모두 마쳤다면 이제 게임 세팅은 모두 끝이 나게 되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제 테라 미스티카의 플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